저는 고려대학교 구로병원 소아청소년과에서 혈액종양 질환을 담당하고 있는 이은상입니다. 흔히 암이라고 하면 이제 성인 내지 노인 인구에서 중요한 질환이라고 인식을 많이 하는데 소아에서도 역시 중요합니다. 일 세에서 구 세 미만 사이의 소아에서 사망원인 일 위는 암입니다. 또한 십 세에서 십구 세 사이의 인구에서 자살 이외의 질병으로 인한 사망의 일 위는 암입니다. 따라서 암은 소아청소년에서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 영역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성인은 건강검진을 통해서 조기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은 반면 소아에서는 이렇게 상당히 많이 진행이 돼서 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암은 암세포의 기원이 되는 세포가 있는데 성인에서는 의학 용어로 상피세포라고 불리는 세포에서 기원을 많이 하는 반면 소아에서는 발달 과정에 있는 세포 내지 조혈세포에서 기원하는 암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소아암의 대표적인 질환인 백혈병을 예로 들면 조절되지 않은 발열이 오래 지속된다든지 몸무게가 이유 없이 빠진다든지 팔다리가 아프다든지 등의 여러 비특이적인 증상들이 발생할 수도 있고, 어떤 암종은 팔다리에서 만져지기도 하고 복부에서 만져지기도 하고요. 뇌종양 같은 경우는 뭐 뇌압 상승에 따른 두통 내지 여러 뇌신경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항암 화학요법, 방사선 치료, 수술 등을 각 암종에 따라 또한 환자의 상황에 따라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필요하면 조혈모세포 이식술을 시행하기도 하고 최근에는 면역치료나 표적치료 등이 사용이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소아암의 완치율은 최근 이십, 삼십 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발전을 했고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약 절반 정도가 생존을 하였다고 하면 최근에는 전체 소아암을 통틀어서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이 완치를 하고 생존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녀가 암을 진단받는 순간 부모로서 느끼는 정신적인 충격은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많은 부모님들이 저에게 공통적으로 하는 첫 질문은 내가 너무 늦게 발견하지 않았나요? 내가 아이에게 그동안 너무 소홀해서 못 챙겨줘서 놓친 건가요? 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 암이 발생하는 것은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앞으로 잘 진단하고 치료받는 것이 훨씬 중요하지 누구의 잘못도 아닌데 자꾸 후회하고 절망할 이유가 없습니다. 인터넷을 보시면 여러 건강식품, 약, 의료기관에 대한 소개 등 옳지 않고 잘못된 정보들이 너무나 많은데, 소아암은 간단하게 치료할 수 있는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 소아청소년 혈액종양 의사가 있는 전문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